일상 영상을 자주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카메라가 잘 안 켜지더라고요. 뭔가 특별한 걸 보여줘야 할 것 같고, 근데 또 내 삶은 항상 같고, 그래서 카메라를 잘 못 켰는데 그래도 틈틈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프랑스인 친구를 만나고 왔어요. 에바라는 친구인데 제가 다니고 있는 보르도 몽테뉴 대학에는 한국어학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한국어학과 친구랑 친해졌는데 이제 그 친구가 오늘 저한테 선물을 줬어요. 짠! 꼬달리 미스트인데 이 친구가 꼬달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저한테 이거 굉장히 수분감 있고 좋다 이러면서 선물로 줬습니다. 진짜 고마워. 잘 쓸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에바를 만나고 내일은 시험이기 때문에 좀 공부를 좀 하다가 잠을 잘 것 같아요. 지금 편집할 것도 상당히 밀려있는데 프라하 갔다 온 것도 아직 <laughs> 편집을 다 못 끝냈고, 그리고 니스 남프랑스 간 것도 편집을 해야 하고, 또 일상 영상도 틈틈이 좀 해놓으려고 했는데 언제쯤 이게 다 올라갈지 모르겠네요. 부지런하게 열심히 영상 편집도 하고 공부도 하겠습니다. 아마 예전 영상에서 이제 프랑스 우유가 되게 맛있다고 말하면서 보여줬던 우유랑 다른 걸 사왔는데요. 저는 우유를 원래 잘 안 먹는데 먹을 때는 보통 이제 시리얼 먹을 때? 제가 이번에 새로 산 시리얼은 그냥 콘프라이트를 샀어요. 콘프라이트가 워낙 단데 그 우유 자체도 되게 달아서 그냥 일반 우유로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프랑스는 우유들이 다 멸균이어가지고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저는 왜 이렇게 긴가 했어요. 짠! 그리고 저번에 샀던 이 빵이랑 같이 먹고 그리고 공부를 할 겁니다. 진짜 진짜로 안녕.
Santé.
일상?
Sunday.
Santé.
이것은 <laughs> 갈레트입니다.
Devenir un YouTuber. Tu as déjà une chaîne YouTube?
Oui.
Et je veux le dire.
Bière, oui, de la bière, oui, de la bière. 嗯，就是12点怎么说？晚上十二点，晚上十二点是书，
Minuit. Minuit.
Oui, minuit, minuit.
Minuit.
Après minuit, après minuit.
Ah oui. Ah, qu'est-ce qu'il y a dans ton galette?
Dans mon plat, des tomates, et du poulet, du fromage et
Oui. Oui. Fromage quoi?
camembert.
Camembert.
Oui, le crêpe. C'est tout?
C'est bon? C'est bon?
Oui, c'est très bien.
네.
因为我感觉我吃不了，那我先吃这一半。
Non?
Suzu, on a mangé quoi?
Oui.
On a mangé quoi?
On a mangé des galettes et du glace, des crêpes.
Crêpe?
Oui, c'était très bon.
<laughs>
もやもやグラス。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なんだっけ、もやもやグラスって。
뭐야 뭐야.
なんだっけ、もやもや優しい。
Ce n'est pas coréen.
Tu m'as dit que c'est pas
응, 뭐라고 해야 하지?
뭐라고 해야 하지?
Oui.
何した？
C'est
All these pictures on my wall, no, they don't look like you at all, but they're reminding me of you.
아니, 지금 머리가 또 이렇네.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근데 엄청 보슬보슬 내리는 비라서 <laughs> 우산 쓰기 뭐 해서 그냥 맞으면서 가는데 지금 꼬라지가 이렇네요. 지금은 라호쉘에 가고 있어요. 라호쉘에는 제 친구 알렉시아가 살고 있습니다. 알렉시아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지금 기차역 가는 중이에요. 아침 7시여서 아무도 없어요, 지금. 그래서 텅 빈 트램길을 따라서 버스 정류장으로 간 다음에 기차를 타고 라호쉘에 갈 겁니다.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네, 이제 8시 40분 기차인데 조금 일찍 도착해서 간단하게 빵이랑 커피 마시고 가려고요. <laughs> 기차를 탔어요. 그래서 한 3시간 정도 타고 가면 라호쉘에 도착을 해서 책을 읽으려고 해요. 한국 책이 되게 읽고 싶었는데 먼저 여기서 인턴 생활을 하고 돌아간 오빠가 이 책을 기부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3시간 동안 이거 읽다가 자던가 라호쉘까지 가볼게요.
You never want me over when you're alone. And I'm starting to feel like I might not be the one. But don't leave me hanging like this, waiting by the phone.
Quel nom?
Just let me in your life. I wanna be by your side.
아쿠아리움에 왔어요.
아쿠아리움에 왔어요.
검사.
You never want me over when you're alone. And I'm starting to feel like I might not be the one.
알렉시아 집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But don't leave me hanging like this, waiting by the phone.
알렉시아 부모님이랑 같이 먹었어요.
Just let me in your life.
그리고 지금은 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I wanna be by your side.
그리고 알렉시아가 운전을 하고 있어요.
I wanna be by your side.
Je suis désolée, mais il n'y a plus de salade.
C'est pas grave.
Ah, peut-être.